뜬금없는 영상입니다. 어, 구준엽 씨 결혼 진짜 축하합니다. 이거 쌍따봉 욕 아니에요. 진짜 축하합니다. 제가 옛날에 클론 정말 좋아했거든요. 진짜 진짜 좋아했어요. 근데 그때 인기가 엄청날 때였는데 이제 딱 이제 강원래 씨가 이제 사고로 어, 사실상 클론이 해체하고 나서도 저는 뭐 구준엽 씨 혼자 이렇게 충분히 활동할 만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거의 활동을 가수 활동을 안 했어요. 그 후에는. 음, 뭐 그리고 나서는 이제 작곡이라든가 디제잉이라든가 디제잉, 그다음 공연 같은 거 이게 쭉 뭐 하시는 거는 제가 이제 알고 있었으니까. 근데, 근데, 근데 이 형이 음, 이상하게 이제 뭐 여자 연예인과 마, 만나는 거 있다, 뭐 일반인 여성과 만나고 있다, 뭐 이런 기사라든가 루머 이런 게 아예 없다 보니까 저는 이제 구준엽 이 형을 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아, 이 형은 게이인가 보구나. 뭐 이렇게 시간이 지나도, 그러니까 뭐 체격도 좋고 몸도 좋고 막 근육질에 이런 형인데 만나는 여성이 없, 아예 없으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또 조금 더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뭐 남자에 대한 얘기 자체가 아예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 형은 게이가 아니고 그냥 혼자 사는 삶을, 싱글 라이프를 매우 사랑하는 그런 사람인가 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이번에 어 제가 이제 드라마를 별로 전 좋아하지 않거든요. 영화처럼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이제 한, 두 시간 타임으로 넘어가는 거, 단편인 거는 좋아하는데 드라마는 내용이 너무 길다 보니까 드라마를 제가 상당히 싫어해요. 근데 그런 제가 알 정도의 이제 여성 배우죠. 어, 대만의 여성 배우와 결혼, 혼인신고했으니까 결혼을 했다고 하니까, 결혼해서 이제 뭐 대만으로 이제 가족을 만나러 간다고 하니까 제가 유튜브로 찾아봤어요. 그랬더니 대만은 이제 입국을 하게 되면 십 일간 자가격리를 해야 되는데 자가, 자가격리 끝나면 이제 대만의 가족을 만날 거라고 하더라고요. 어. 야, 그래도 좀 참 대단하다고 생각한 게 이십, 이십사 년 전에 이제 사랑했던 사람과 이런 그런 감정을 계속 이제, 이제 가지고 있었다는 게 대단한 것 같고, 이 이십사 년 전에 내 그 못 이뤘던 그 사랑을 지금에서라도 어, 이뤘기 때문에 너무너무 축하합니다. 어, 감동받은 것은 사실이지만 원래부터 형을 진짜 좋아했었어요. 진짜 진짜. 이번에 대만에 가서도 어, 가족 만나서도 모든 일이 다 잘 됐으면 좋겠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옛날에 당신을 정말 정말 좋아했던 팬이었습니다. 팬이었어요. 진짜로. 행복하세요.